네, 안녕하세요. 럭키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증권사에서 진행하는 쏠쏠한 이벤트 한번 안내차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해당 증권사별로 최근에 이제 이벤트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국내 주식이든 혹은 ETF 혹은 이제 해외 주식, 증권사별로도 이제 고객들을 유치하기 위한 그런 이벤트이기 때문에 쏠쏠한 이벤트는 빨리 조기 종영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때문에 미리미리 잘 챙기셔서 하시면은 공모주 외에도 또 다른 하나의 쏠쏠한 수입원이 되실 수 있으시니까 저도 한 번씩 틈틈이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안내드릴 증권사 이벤트는 신한이고요. 신한 알파 어플을 준비를 하시고 실행을 하시면은 이벤트 페이지에 들어오시면은 두 번째 여기 뜨시게 됩니다. 해외 주식 온라인 거래 수수료 제대로 라는 이벤트고요. 여기 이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일단 간단한 메인 내용은 날짜는 일단 여유는 좀 있습니다. 내년 1월 20일까지 진행되실 거고, 그 다음에 한전 우대 이런 우대에 대한 내용으로 상세하게 나와 있고요. 저희가 중요한 거는 이제 이 내용보다는 아래쪽으로 조금 내리시면은 이벤트 2번 스타콘 제공을 하는 겁니다. 보시면은 최초 개설 고객은 최대 5만원 스타콘이고요. 휴면 고객은 25,000원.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신한금투 계좌를 만든 지가 이제 15년이 넘더라고요. 때문에 이 같은 경우에서는 사실상 이벤트 신청이 안 되느냐, 가능합니다. 가능한 방법 제가 뒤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런 식으로 최초 개설 고객은 25,000원 최초 개설 시, 그리고 100만원 거래를 하면은 25,000원 제공을 하는 겁니다. KB라든가 기타 증권사 이벤트 많이 해보신 분 아시겠지만은 이런 스타콘을 받으셔가지고 현금화하는 게 저희 이벤트 목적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아래 간단하게 보시면은 익영업일 16시에 오늘 제가 지금 영상을 준비하는 게 28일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마 29일 오후 4시에 문자 안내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벤트 참여를 하기 위해서 이벤트 신청을 해야 되니까 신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청을 했더니 보시면은 이벤트 대상은 당사 비대면 CMA 그리고 S라이트만 가능하다고 뜨게 됩니다. 저는 이제 이 해당 계좌가 아닌 거죠. 자, 이렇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일단은 바로 위에 있는 계좌 개설을 클릭을 하시면 되시는데요. 유의점은 계좌 개설을 이제 하시더라도 바로 계좌 개설은 가능하신데 여기 보시면은 30일 동안 이체가 제한된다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100만 원까지만 거래를 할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금액이 묶이는 건 아니겠지만은 그래도 금액이 이제 출금이 제한된다는 점, 네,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일단은 계좌 개설은 공모주 계좌를 다 만드신 분들, 네, 이후에 계좌 개설하실 게 없으신 분들만 네, 개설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신한은 이제 뭐 20일 제한 없이 이제 개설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후에 다른 공모주 투자를 위해서 다른 통장이 다른 증권사 계좌를 못 만드신다고 하면은 네, 또 그래도 네, 아쉬우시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 네, 다른 증권사 계좌 먼저 만드신 후에 네, 이벤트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계좌를 다 개설을 하고 네, 다시 클릭을 했더니 네, 해외 주식 네, 미등록 계좌는 신청 불가합니다. 뭐 이거는 간단하게 해외 주식 거래하겠다고 신청만 하시면 되시고요. 신청하면은 네, 보시는 것처럼 정상적으로 처리되었습니다. 네, 되셨죠? 자, 이렇게 새롭게 만든 계좌로 네, 저는 S-LITE 계좌를 만들었고요. 네, 계좌로 이제 매매를 할 건데 아까 말씀드렸던 게 네, 100만원 거래를 해야 됩니다. 네, 100만원 거래를 해야 되는데 그 미국 주식 중에서 SHV, 네, SHV, 네, 웬만한 이벤트는 다 이걸로 이제 매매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ETF로 이제 네, 채권 ETF이기 때문에 당일 거래 그 뭐죠? 네, 호가 차이라든가 네, 이런 걸 최소화하면서 손실을 최소화하는 네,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00만원 거래인데 네, 돈이 묶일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입금을 20만원만 했습니다. 네, 20만원만 해서 한 주씩 네, 사고 파고 사고 팔고를 반복을 한 거죠. 네, 5번씩 반복을 하면은 매수 60만원, 매도 60만원 가량 되면서 네, 해당 네, 이벤트에 허들에 네, 통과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네, 여기 위에 호가에서 매수를 합니다. 네, 그리고 아래 호가에서 매도를 하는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한 호가 차이로 네, 있을 때 네, 하시고요. 호가 차이가 두 호가 세 호가 벌어진다 하시면은 조금 멈추셨다가 하시는 게 최대한 네, 아끼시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매매를 한 거고요. 한 주씩 사고 팔고 사고 팔고를 네, 반복을 했고 네, 보시면은 네, 매수하는데 64만 8,094원, 그리고 매도하는데 64만 8,065원, 약 한 29원 손해죠. 네, 29원 마이너스입니다. 네, 하지만은 저는 플러스 25,000원 네, 스타콘을 받을 거기 때문에 네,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시면은 최대한 손실을 줄이시면서 네, 스타콘을 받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뭐 받으신 스타콘은 또 새로운 종목이라든가 아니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SHV 또 매수를 하셔가지고 매도하시면은 네, 그만큼 차익을 받는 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뭐 증권사별로 이제 그 이벤트가 네, 계속적으로 좀 나와 있고요. 지금 현재 그 최근에 할만한 증권사가 제가 생각나는 게 일단 DB, 네, DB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투 있습니다. 이 두 개 증권사에서 진행하는 DB는 그 해외 주식 신청만 해도 커피 기프트콘 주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고요. 한투는 이제 제 주식으로 주고 있습니다. 아직 종료가 안 됐기 때문에 이 외에도 제가 추가권 있으면은 틈틈이 또 올려드릴 거고요. 해당되는 증권사들 한번 찾아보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SHV로 잘 매매하시면서 이렇게 쏠쏠하게 조금씩 챙기시길 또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럭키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